난 지동철이다. 나는 지금 쫓기고 있다.
이제 놓치면 다 죽는 거야.
이 일에 관계된 사람들 다 죽일 겁니다.
징역 십오 년을 선고한다.
사장님, 이건 말이 틀리지 않습니까? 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고!
넌 인물도 좋고 머리도 그만하면 쓸만한데 왜 사기를 치고 돌아다니는 거냐?
인물, 머리 쓰면 살짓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
내가 너 바로 나가게 해줄 수 있다.
오케이.
잘 들어. 앞으로 넌 네가 가장 무서워하던 인간들을 상대해야 할 거야. 널 계속 믿어도 되겠니?
Love you.
꽃을. 아유, 줬어요.
사랑한다.
석 달만 더 살아요. 그 할아버지하고 손하고 마주 잡고 그렇게 같이 가면 얼마나 좋겠어.